네, 미국에서 정말 잘 쓰는 get 이런 느낌이었어 라는 표현, 예, 11가지 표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Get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 그래서 이번 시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Get을 찾아보면요, 이렇게 뜻이 많아요. 얻다, 잡다, 먹는다, 이런 기타 등등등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어느 상황에서 이걸 써야 될지 고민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돼요. 자, get을 우리가 바라볼 때는 뭔가 1, 2 일반 동사, 이 모든 동사를 대신하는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황상 내가 뭔가 거시기 한다, 상황상 이걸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구체적인 표현을 하기보다는 그냥 하나로 표현하고 싶을 때 get을 쓴다 뭘 보시고요. 또 하나는 변화하는 과정을 나타낼 때는 get을 쓴다. 이러한 과정을 나타내는 거죠. 이러한 것도 이렇게 정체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정체되는 것도 아니라 이렇게 이러한 과정을 나타낼 때는 get을 쓴다 라고 보시고요. 이러한 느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런 문장을 보시면, 자, 나는 가게에서 식료품을 좀 사야 한다. 이렇게 사야 한다라는 말이 있죠. 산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보통 보면 buy 또는 purchase 이렇게 하는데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그냥 거시기 하는 거예요. 나는 가게에서 식료품을 좀 거시기 해야 돼. 즉 산다는 느낌이잖아요. Get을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I need to get some groceries at the store. 네, 살 필요가 있어요. 내가 거시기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식료품을 좀요. 여기서는 그냥 산다는 의미로 알 수가 있으니까 get을 써주는 겁니다. At the store, 그 가게에서. 그래서 I need to get, 네, 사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 상자를 선반에서 내리는 것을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자, 내린다라는 말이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만약에 여기서도 거시기 한다라고 한번 해보세요. 이 상자를 선반에서 거시기 하는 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그 상황에서는 다 알아듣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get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다는 걸 좀 더 보면은요, 이 박스를 take, 가져가지고요, 밑으로 좀 내린다, 밑으로 가져 내린다 라는 느낌으로 쓸 때는 take this box down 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그냥 요거 take를 네, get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Can you help me get this box off the shelf? 네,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내가 뭐 하는 걸요? 거시기 하는 걸요. 이 박스를 거시기해서 off라는 말은 분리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내리는 걸 박스에서 여기서 선반에서 내린다는 말은 이 선반과 박스가 네, 분리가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off를 써주는 거고요. 이제 이 문장을 보시면 두 가지가 되어 있거든요. 이 문장을 보시면 자, 그래서 네가 먼저 나를 돕는 동작 하고요. 자, 너가 있죠? 그 다음에 내가 있죠? 그러면 나는 뭐 해요? 나는 거시기 해요. 이 박스를 off 해요. 네, 이 박스를 내려요. 그걸 네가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을 더하기를 해보시면 자, 여기서 I는 첫 번째 자리가 아니죠. 더해지면. 그래서 I가 첫 번째 자리가 아니니까 me로 바뀌게 되고요. 그대로 쓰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거시기 좀 해줄래요? Get을 쓸 수 있습니다. Can you help me get this box off the shelf? 자, 그녀는 항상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해요. 자, 여기서도 네, 이렇게 볼까요? 그녀는 항상 자기가 원하는 것을 거시기 하려고 해요. 네, get을 쓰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획득한다, 얻는다는 말은 obtain이라는 동사가 있지만 이렇게 굳이 어려운 단어 안 쓰고 네, 우리는 get을 쓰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She always manages to get what she wants. 여기서 manage는요, 노력한다거든요. 뭔가 노력을 해서 가지는 거예요. 얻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What she wants, 그녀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Get입니다. 그래서 get은 너무나 한번 느낌을 알면 그냥 아무데나 쓰셔도 말이 되는 게 바로 get이거든요. She always manages to get what she wants. 다음 보실까요? 자, 내일 우리 모여서 점심을 같이 먹자. 모인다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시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좀 곤란하거든요. 선생님, 모인다가 영어로 뭐예요? 그러면 상황상 너무 많거든요. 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Convene, convene, 모인다. 보통 뭐 convention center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모인다라는 말이 convene인데요. 이렇게도 쓰셔도 되죠. Get together, 모인다라는 말이죠. Get together, 모인다. Get together, 함께 거시기 하는 거예요. 함께 거시기 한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get 변화의 과정을 보시는 거예요. 함께 이런 느낌, 변화의 과정이라는 말은 이러한 느낌이거든요. 함께 이렇게 한다. 즉 모인다라는 의미로 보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let's get together for lunch tomorrow. 내일 점심을 위해서 우리 한번 모입시다. Let's get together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get together 이렇게 알아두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Get together. 자, 나는 이 회사 때문에 일찍 일어나야만 해요. 자, 우리가 일어난다는 말은요, 정말 많이 우리가 처음 영어 시작할 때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get up, wake up. 자, wake up이라는 말은 그냥 의식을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을 뜨는 겁니다. 눈을 뜨는 게 바로 wake up. 그런데 실제로 자리에서 일어나야 돼요. 몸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Get up. 자, 이런 느낌이죠. 요건 변화의 과정을 한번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느낌, 누워서 있는데, 네, 요거는 up 된 상태고요. 이렇게 자다가 get 변화의 과정, 이런 화살표 느낌, 이게 바로 몸을 이렇게 세운다죠. 그래서 get up.
그래서 I have to get up early. 난 일찍 일어나야 돼요. For work. 일을 위해서, 즉, 네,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는 회사 때문에라고 말을 했는데 괜찮습니다. 그래서 I have to get up early. 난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처음 이제 영어를 하시는 분들이 get, 그래서 get을 들어보면 우리가 내가 get up에서 많이 썼던 말인데 라고, 그래서 뭔가 일어난다는 뜻인가 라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요 두 가지를 중심을 잡아가시면 영어로 접근하는데 많이 쉬우실 겁니다. I have to get up early for work. 자, 그는요, 마라톤을 위해 몸을 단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볼까요? He's trying to get into shape for the marathon. 자, 여기서 get into shape. 우리는 이걸 찾아보면요, 뭐 단련하다, 몸을 만들다, 구체화시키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본은 하나입니다. 근본이 하나예요. 자, 왜 그러냐면 이거 하나씩 뜯어보면 되거든요. Get, 뭔가 움직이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이 느낌이 들죠. 변화하는 과정은 이게 화살표입니다. Into, 안으로죠. Shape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모양 안으로 이렇게 가는 걸 뜻해요. 그걸 보니까 뭔가 이런 느낌이죠. 이러한 느낌. 이러한 느낌에서 이러한 느낌으로, 이러한 shape입니다. 이러한 아주 멋있게 생긴 이런 shape으로 into, 안으로 가는 겁니다. 그걸 보고 이걸 아, 내가 단련하는구나. 그걸 보고 몸을 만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뭔가 보이지 않는 걸 어떤 아이디어라 그러면 아이디어를 이렇게 한다는 말이니까 구체화시킨다라는 말로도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 이 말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s trying to get into shape. 그 사람은요, 네, 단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For the marathon, 마라톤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get, 이런 느낌이죠. 바로 변화하는 과정의 느낌, 화살표의 느낌으로 보셔라. 그리고 난 다음에 get into shape이 입에 익숙해지면요, 네, 그렇게 생각 안 하시고 바로 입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He's trying to get into shape for the marathon. 다음을 보시면 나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어서 흥분됩니다. 자, 여기서요, 시작하게 된다는 말을 다른 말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서로가 이해가 가능해요. 나는 이 프로젝트를 거시기 하게 되어서 흥분돼요. 네, 이렇게도 쓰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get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I'm excited to get started on this project. 네, 이렇게 get started. 저도 이제 처음에 미국 가서 이런 말을 선생님이 상당히 많이 하셨거든요. Let's get started. 우리 시작합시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요, get을 왜 쓸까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자, 그렇게 보면 3단 변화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Start, started, started. 3단 변화는 ed가 붙고요. 규칙 변화가 되죠. 세 번째는요, pp라서요. 뭔가에 의해서 되어진 상태를 나타내요. pp, 즉 형용사. 그래서 시작되어진 상태. 뭔가에 의해서 시작되어진 상태가 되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I'm not started 하게 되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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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는 거예요. 내가 존재해요. 시작되어지지 않은 상태로 존재해요. 뭔가 시작을 안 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근데 나는요, 이미 존재합니다. 시작된 상태로 존재합니다. 근데 요 과정이 필요하겠죠. 요 과정을 나타내는 말이 바로 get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I get started. 약간 동작인 느낌이 강하죠. get을 쓰게 되니까 우리말로는 약간 구분이 약간 애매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Let's get started. 우리 시작합시다. 이런 느낌, get의 느낌. 너 쉬고 있다가 네, 우리 하자 이런 느낌으로 쓸 때 get을 쓰거든요. 근데 우리가 느끼기에는요, let's start. 이게 훨씬 더 우리 입에 맞아요. 우리 시작하자. get도 없고 정말 괜찮죠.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쓰셔도 let's start 쓰셔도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도 많이 쓰는 거예요. 네, 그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죠. 다음 볼까요? 너는 내가 추천해준 책을 읽을 기회가 있었니? 읽을 기회가 거시기 했니? 네, 있었니? 역시 get을 쓰면 됩니다. 그러면 Did you get a chance to read that book I recommended? 너는 chance, 기회를요, get, 가지고 있었니? 거시기 했니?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어떤 기회를요? 그 책을, that book을 읽을 기회를 가지고 있었니? I recommended. 내가 추천해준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일단 뭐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to부정사가 여기 있어서 네, 뭔가 네가 기회를 가지고 난 그 다음에 읽으니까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to부정사를 여기다 썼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I don't have a chance. 내가 기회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되게 정적인 느낌이 나죠. 근데 I have a chance. 근데 이미 나는 have 기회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정적인 느낌이 나죠. 그런데 이러한 과정이 있죠. 없다가 기회가 생긴 바로 변화의 과정, 바로 get을 써주면 되겠죠. I get a chance. 내가 기회를 가졌다. 요거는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고 have는 뭔가 가졌다라는, 없다가 생겼다라는 느낌으로 쓸 때 바로 get을 쓰는 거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get이 들어가는 말이. 그래서 다시 한번 Did you get a chance to read that book I recommended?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는 출발할 필요가 있어요. 영화 시간에 맞춰서 가기를 원한다면 빨리 가야 돼요. 네, 시간에 맞춰서 꼭 가야 되거든요. 늦으면 안 되겠죠. 영화가 시작하니까. 간다는 말, 네, 거시기 한다는 말로 하셔도 되겠죠. 자, 변화의 과정이라는 말이 이렇게 화살표잖아요. 화살표면 뭔가 이런 간다는 느낌도 있죠. 그래서 get이 간다는 느낌으로 상당히 많이 씁니다. We need to get going. 우리는 갈 필요가 있어요. If we wanna make it to the movie on time. 우리가 정각에 시간에 맞춰서 영화에 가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가야 돼요. We need to get going. 자, 저도 이제 미국 가서 야, 이런 말을 제가 들었을 때 좀 헷갈리기 시작했거든요. Get을 왜 쓸까? 자, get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get going을 간다라고 보시고 get going 대신에 go를 쓰셔도 돼요. 그러면 we need to go. 괜찮잖아요. 그죠? 쓰셔도 되고 we need to get going 쓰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make it, 뭔가를 성공하다 할 때는 다 make it입니다. 그 다음에 on time, 정각에, 즉 계획된 시간에 이런 느낌으로 정각에 on time. 그래서 영화가 뭐 11시 시작한다면 그때 11시에 이런 느낌이죠. 계획된 시간에. 자, 이거 먼저 한번 보시면요. I'm not going. 나는 존재하는데요. 가고 있지 않은 상태로 존재해요. 이런 느낌이고 I'm going. 나는 이미 가고 있는 상태로 존재해요. 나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지 않아요. 요런 느낌이 필요하겠죠. 그럴 때 쓰는 말 I get going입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은 좀 여러 문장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I get going 그런 느낌 됐죠? I get going. 나는 갑니다. 그래서 we need to get going 이런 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We need to get going. 네, 그런 느낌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자, 나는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어요. 집에 간다? 네, get을 쓰면 되겠네요. 이러한 느낌이네요. 그죠? 변화의 과정을 나타내는 느낌이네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나요? 볼까요? I can't wait to get home and relax. 자, 여기서 get을 go로 한번 써보세요. 괜찮아요. 자, 그런데 여기다 보시면 분명 여기서 뭔가 빨리 빨리 간다는 말도 없는데 여기서 빨리라는 말을 썼잖아요. 자, 이걸 보시면 먼저 이걸 먼저 보실까요? To부정사를 먼저 보실까요? 자, 나는 기다리고 난 다음에 get home, 집으로 가는 거죠. 그죠? I wait to get home. 나는 기다리고 난 다음에 집으로 간다는 느낌인데 여기서 이제 not을 붙여준 거예요.
Not을 붙여준 거예요. 그러면 자, 이것도 봅시다. I can't wait. 난 기다릴 수가 없어요. 집으로 가는 걸 기다릴 수가 없어요. 정말 빨리 가고 싶다는 느낌이 들죠. 자, 그래서 그렇게 쓰는 말이고요. 그래서 to부정사가 들어가는 이유는 먼저 이렇게 not이 없는 상태에서 문장을 보게 되면 좀 to부정사가 들어가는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씁니다. I can't wait 뭐뭐를 정말 하고 싶다. 그래서 정말 기다릴 수가 없다. 이런 느낌으로 쓰시는 거고, 그 다음에 get은 네, go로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죠. I can't wait to go home and relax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또 하나는 get home이 집으로 간다는 느낌이에요. 역시 이 문장에서 으로가 들어가 있죠. home 자체가 집으로라는 부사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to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get to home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러면 집으로로 간다는 느낌이니까 to를 안 쓰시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get home입니다. Get home and relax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역시 get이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가장 가까운 주유소는 어떻게 가나요? 간다? 역시 get 쓰면 되겠죠? 그래서 how do I get to the nearest gas station from here? Go로 쓰셔도 정말 상관이 없죠. How do I go? 상관이 없지만 정말 원어민들은요, 실제로 가보시면 웬만하면 get을 사용해요. 웬만하면. 그게 편하니까요. 그래서 near 가까운 형용사고요. 최상급은요, nearest 가장 가까운. 그래서 the nearest gas station 가장 가까운 주유소로 to get 갑니다. 어떻게 가나요? From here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How do I get to the nearest gas station from here? 자, 이제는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get을 한번 연습을 해보실게요. 식료품 좀 사야 돼요. I need to get some groceries at the store. I need to get some groceries at the store. Get. 상자 내리는 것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Can you help me get this box off the shelf? Can you help me get this box off the shelf? Get을 쓰시는 거예요. 아, 그녀는 항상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Get을 넣겠습니다. She always manages to get what she wants. She always manages to get what she wants. 우리 내일 모여서 점심 먹을까요? Get together. Let's get together for lunch tomorrow. Let's get together for lunch tomorrow. 회사 때문에요. 일찍 일어나야만 해요. I have to get up early for work. I have to get up early for work.
마라톤을 위해서 몸을 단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모양 안으로 들어갑니다. He's trying to get into shape for the marathon. He's trying to get into shape for the marathon. 네, get into shape 모양으로 들어갑니다. 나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어 흥분돼요. I'm excited to get started on this project. I'm excited to get started on this project. 너는 내가 추천해준 책 읽을 기회가 있었나요? Get을 쓰겠습니다. Did you get a chance to read that book I recommended? Did you get a chance to read that book I recommended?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요. 네, 시간에 맞춰서 가길 원한다면 우리는 출발할 필요가 있어요. 출발해야만 돼요. We need to get going if we wanna make it to the movie on time. 네, 이렇게 짧은 문장인데 보면 좀 되게 간단한 것 같죠? 근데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We need to get going if we wanna make it to the movie on time. 나는 집에 빨리 가서 쉬고 싶어요. I can't wait to get home and relax. I can't wait to get home and relax. Get을 쓰겠습니다. 주유소로 가야 되네요. 간다. 역시 get을 쓰겠습니다. How do I get to the nearest gas station from here? Go를 써도 상관없는데요. How do I get to the nearest gas station from here? 자, 여기서 이렇게 이번 11 표현에서는요, get에 대해서 느낌을 살펴봤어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말로 get을 쓰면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 아셨으면 이제 입으로 중얼중얼중얼 하시면 반드시 여러분의 영어가 되고 speaking이 됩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